땄다. 땄다, 이 새끼야! 어? 아, 드디어 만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이 나왔구만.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 블클트포 탑 요릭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요. 어? 인베? 말 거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근데 야, Q를 찍었구나, 일 레벨. 그렇게 라인 밀어도 되겠니, 친구야? 나 한 마리만 못 먹게 될 것 같다, 야.
Nope. Nope.
와, 이거, 씨, 보이는 거 봐. 아, 쟤 저만인 거 몰랐어? 나이스. 뭐야, 우리 관리 어디 간 거야? 아, 내가 먹게, 이건. 아니, 내가 먹는다고 했잖아. 좋았다.
날 따라주니 고맙구나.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모습을 드러내.
아, 소환 안 했니, 방금?
유언이나 준비하시게.
아, 나 소환 안 했구나. 어쩐지 딜 안 들어가더라, 쟤한테 힐도, 씨.
다시 일어나 걸어라.
아, 뭐야, bottom!
따! 쪼! 야, 이 새끼야! 나한테 싸움 걸지마. 너 나 못 이겨. 죽었다, 씨. 나 점멸 빼긴 했는데, 아, 방금 그냥 점멸 안 쓰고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차를 중간중간 못 섞어가지고. 오케이, 딱 대포라인? 이다가 줬대. 아, 야, bottom 저거 오반데. 어? 우리 갈리오 영웅 출연!
축복이 저주로 바뀌는 것.
나이스, 우리 갈리오! 근데 갈리오 없으면 이러면 다 지는 거 아니야? 갈리오가 다 해먹네, 게임을.
두엄마지.
땄다. 땄다, 이 새끼야!
결국 죽기 마련.
아, 씨양. 나 집 갔다 올게. 우리 구울이 아주 열일했어, 방금은. 너희들끼리 먹어라. 땄나? 땄구만. 나 믿고 있었어, 너희들. 궁 없잖아. 야, 두 마리 못 딴 건 좀 오반데. 호랑이면 저거 내가 몸 대고, 아, 철거가 아니지, 맞다. 내가. 내가 철거가 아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우리 갈리오 죽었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빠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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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키지 마! 왜 징크스를 쳐 키고 난리야, 얘들아. 아, 뭐, 뒤에 와드 탈 데가 없네?
함께 해보실 테니.
우리 없어, 이제. 어휴, 우리 구울들 열일하네. 아, 아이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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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땄다. 아이씨, 땄다. 땄다, 이 시장놈아. 어우, 다행이다. 아, 이거 못 땄으면 욕먹을 뻔했네, 애들한테, 씨. 오. 난 한타에 없었거든, 얘들아. 근데 어떻게 이긴 거니? 다른 치키타 상대 이러다가, 이씨. 상대 쪽에 가렌 딜도 안 나와, 지금, 쟤. 뭐야, 풀 빼? 여기서?
나 텔 있어, 얘들아. 우리 아무무 갈게! 응, 나야. 아니, 빠지는 줄 알았어. 아, 나 Q 찍었어야 되는데, 저거. 진짜 Q 찍었으면 저 잡을 수 있었는데, 풀 있었고, 이씨. 저거만 잡았으면 딜 안 들어왔단 말이야, 나한테. 아, 혼자 사니까 철거하는 속도가 그냥 그지가, 에, 어, 어, 아니야. 그지 같네, 그냥. 빠지자, 그냥. 뭐야, bottom 갔는데, 다들? 헛! 둘! 셋! 야! 오! 해결사 등장. 아직도 썩을 짓을 하고 있구나. 뚝배기! 내 면상 앞에서 궁을 쳐 쓰는 거는 정말 말이 아니구만. 더블 가지고. 아, 너무 빨라! 나이스. 텔! 포! 난 개꿀띠. 아무무 잘했어요. 네, 이럴 땐 정글 주는 거야. 네, 애매할 때는. 아, 이게 뭐야. 한 판 이기고 한 판 지고 이러면은 절대 안 오른다고 점수. 딜량은 뭐, 압도적인 일 등. 우리 팀에서는. 좋았어. 다음 판 갑시다, 또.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